안녕하십니까? 철둔부록 더블포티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요, 저희가 현재완료, 지난 시간에 배웠던 현재 완료를 갖고 실전 회화에서 쓸 수 있도록 몇 가지 상황에 맞는 예문들을 만들어 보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여기 왼편에 보시면 저희가 지난 강의에서 말씀드린 내용, 그래서 현재 완료를 원어민들이 언제 쓰는지에 대해서 다시 한번 잠깐 복습을 하자면, 우선 첫째, 과거에 시작한 무언가가 끝나지 않고 현재까지 왔을 때 현재 완료를 쓰고요. 이건 뭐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십니다. 또한 거기서 그치지 않고 우리 원어민 분들은 경험을 얘기할 때도 현재 완료를 쓴다라고 했습니다. 그죠? 그리고 세 번째, 과거의 어떤 시점에서 시작한 무언가가 또 다른 과거의 시간에 끝이 났는데 그 쭉 이어져 온 게 아니고요. 시작했다 끝, 시작했다 끝, 시작했다 끝 이렇게 반복을 할 때도 우리는 현재 완료를 쓴다라고 했고요. 마지막으로 과거에 한번 일어난 일인데 그것이 현재에 영향을 미칠 때도 원어민들은 현재 완료를 쓴다라고 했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우리가 오늘 회화의 재료로 사용할 경우는 딱 세 가지예요. 1번, 2번, 3번입니다. 자, 그러면은 후다닥 가겠습니다. 우선 1번 보면은 과거에 어떤 행동이 시작해서 현재까지 쭉 이어오고 있는 거니까 이거는 어떤 한 행동에 대한 지속성이죠. 그러니까 이걸 갖고 우리가 어떤 회화에서 질문을 만들 때는 어떤 한 동사의 지속성, 다시 말해서 해당 기간에 대해서 쭉 이 행동을 지금까지 얼마나 해왔니? 이런 식으로 할 때 우선 쓰이고요. 자, 얼마나 오래 라고 하면은 보통 우리가 how long을 이제 떠올리죠. 그래서 how long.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 회화에서 중요한 게 듣고 대답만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먼저 질문을 할 수 있는 수준이 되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우선 질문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how long 다음에 어쨌든 현재 완료예요. 현재 완료의 기본 구조는 주어, have, 그리고 과거 분사죠. 그럼 여기서 have는 조동사격으로 쓰였기 때문에 질문일 때는 you라는 주어 앞으로 빠집니다. 그래서 have you 하고 그 상황에 맞는 동사의 과거 분사를 넣어주면 당신은 얼마나 오랫동안 동사를 하고 계십니까? 이런 뜻이 돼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현재 완료를 자유자재로 구사하기 위해서는요, 각 동사의 과거 분사 형태는 알고 계셔야 돼요. 자, 그럼 한번 여러분들이 저한테 질문을 한번 해본다고 가정을 하고요. 이 질문을 저한테 한번 해보세요. 당신은 지금까지 얼마나 오래 영어를 가르쳐 오고 있습니까? 5초 드리겠습니다.
좋습니다. 자, 이 영상을 시청하신 분들 중에 이 문장을 저의 도움 없이 완성하신 분들도 계실 테고 그러지 못한 분들도 계실 텐데 한번 그럼 여러분들이 한 게 맞는지 확인 한번 들어가겠습니다. 자, 우선 당신은 얼마 동안 가르쳐 오고 있습니까? 영어를 해서 저희가 집중해야 될 단어는 가르치다라는 뜻의 teach죠. 자, 근데 분명히 동사의 과거 분사 형태를 넣으십시오 라고 했어요. 그럼 teach 과거 분사는 지난번 강의에도 나왔듯이 그렇죠. taught이죠. 그래서 taught을 쓰고요. 자, 그 다음에 뒤에 영어만 붙이면 돼요. 그러면은 정답은 이게 되겠네요. 제가 먼저 하고 여러분들 한번 따라해 주세요. How long have you taught English? 잘하셨습니다. 다시 한 번만 저의 말을 듣고 따라해 주세요. How long have you taught English? 네, 잘 하셨습니다. 자, 그럼 하나만 더 해보고 넘어갈게요. 저는 지금 예를 들어서 뭐 서울이라는 곳에 살고 있어요. 캐나다에서 공부하고 와갖고요. 지금 산지 15년, 16년, 16년, 예, 16년 됐네요. 그러면은 누군가는 저에게 당신은 지금까지 서울에 얼마나 오래 살고 있는 중입니까? 라고 물을 수도 있겠죠. 역시 제가 한국에 처음 온 그 시점부터 지금 이 순간까지 쭉 live, 살다란 동사가 지속되기 때문에 역시 live의 과거 분사를 넣어서 해보면 되는데요. 자, 역시 이번에도 5초 시간 드릴 테니까요. 한번 먼저 해보실게요. 시작. 네, 5초 지났습니다. 좋습니다. 자, 그럼 한번 여러분들이 좀 아까 말로 한 문장이 맞는지 한번 확인 들어갈게요. 뭐 솔직히 이 문장은 되게 쉽기 때문에. 자, 우선 살다 live. live의 과거 분사는 그렇죠. lived입니다. 그러면은 그 다음에 중요한 건 서울에, 뭐 한국에, 미국에, 캘리포니아에 이런 지역이 나오고 그 지역 안에 살고 있고 거주하는 것이기 때문에 전치사 in 넣고 그 지역 넣으면 되겠죠? 그럼 정답은 이렇게 됩니다. 한번 제 말을 듣고 맞게 하셨는지 확인해 보세요. How long have you lived in Seoul? 어떻게 맞게 하셨나요? 뭐 틀릴 수도 있고 맞게 할 수도 있고요. 이 영상을 시청한 후에 그때부터 안 틀리도록 연습하시면 됩니다. 그럼 역시 이번에도 제가 먼저 하고 여러분들 따라 하도록 하겠습니다. 가겠습니다. How long have you lived in Seoul?
네, 잘하셨습니다. 그럼 다시 한 번만 해보고 넘어갈게요. How long have you lived in Seoul? 잘하셨습니다. 그럼 역시 현재 완료로 우리가 질문만 하는 게 아니고 대답도 해야겠죠. 저는 지금 16년째 살고 있어요. 그러면은 제가 먼저 할 테니까 듣고 따라해 주세요. I have lived in Seoul for 16 years. 네, 잘하셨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항상 눈으로 보고 글로 적고 머리에 넣는다고 내게 되는 게 아니에요. 회화는 말 그대로 계속 한마디라도 내뱉어야지만 가능합니다. 자, 그래서 이제 우리가 1번의 상황에 대해서 어떤 식으로 응용하는지 배웠고요. 자, 두 번째 경우는요, 경험입니다. 경험이란 말은 말 그대로 어떤 한 시점에 무슨 행동을, 죄송해요, 발음이 꼬였어요. 어떤 한 시점에 무슨 행동을 했니? 에서가 끝나는 게 아니고요. 뭐 예를 들어서 이 기간부터 이 기간 동안 이 사이라면은 그 시점이 정확하게 언제인지 중요하지 않아. 이 범위 안에서 어떤 행동을 한 적이 있니? 없니? 그 유무를 따질 때 우리는 현재 완료를 쓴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보통 경험인데, 보통 경험이란 것은 사람이 태어난 시점부터 지금 이 대화가 이루어지고 있는 이 시간 사이에서 해당 경험이 있는지 혹은 없는지 요것만 갖고 우리가 따지면 되겠죠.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이런 경우가 있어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길을 가고 있는데 저기서 어떤 누군가 걸어오는데 되게 낯이 익어요. 어디서 본 것 같아. 분명히 어디서 본 것 같아. 근데 누군지 어디서 봤는지 기억이 안 나. 근데 그 사람은 그냥 지나치면 오늘 밤 잠을 못 잘 것 같습니다. 그럼 한번 붙잡읍시다. 그리고 한번 물어봐야겠죠. 뭐라고? 우리 전에 만난 적 있나요? 자, 그럼 우선 이 문장에서는 주어는 뭐가 돼야 될까요? you일까요? 아니죠. 우리니까 we가 되겠죠. 그리고 만나다라는 동사 meet 있어요. meet. 근데 역시 과거 분사가 나와야 되죠. 그러면은 met이 되겠죠. 단 조금 아까랑 달리 어떠한 동사 하나의 지속성을 따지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how long은 빠집니다. 자, 그래서 바로 have가 나오고요. 주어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 동사의 과거 분사가 나와요. 못 알아본다고요? 괜찮습니다. 자막으로 나갈 거예요. 자, 그러면은 우리는 그러니까 have we 만난 적 있나요? 밑에 과거 met 해볼게요. Have we met? 한번 따라해 보세요. Have we met? 자, 근데 언제? 전에, 이전에, 전에. 그 전이 언제인지 중요하지 않아요. 여러분이 태어나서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이 순간까지 그 범위 안에만 속하면 되니까 전에 라고 하면 before 만들면 되겠죠. 그러면은 정답은 이렇게 됩니다. 저를 듣고 한번 따라해 주세요. Have we met before?
잘하셨습니다. 한 번 더 해볼게요. Have we met before? 좋습니다. 잘하셨어요. 그럼 이번에 조금 더 응용을 한번 해볼게요. 자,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뭐 사랑하는 사람이 있는 분들, 뭐 그게 남편분이 될 수도 있고 아내가 될 수도 있고 여자친구 될 수도 있고 남자친구 될 수도 있고 혹은 부모님이 될 수도 있고요. 자, 여러분들은 부모님한테 한 번이라도 사랑합니다 라고 말한 적이 있나요? 저는 거의 없는 것 같아요. 그럼 저부터 한번 해볼게요. 자, 제가 사랑하는 사람, 저는 이제 어머니를 예로 들게요. 그럼 어머니가 앞에 있다 가정을 하고 제가 한 번이라도 뭐 당신을 사랑한다는 말을 한 적이 있나요? 어우, 오글거리긴 하는데. 자, 그러면 제가 말한 적 있나요? 예요. 이번엔 주어가 그럼 we에서 뭘로 바뀝니까? 그렇죠. I로 바뀌겠죠. 그러면은 have I 말해주다 tell, tell의 과거 분사는 뭐예요? Told. 그러면은 have I told 누구에게? 앞에 있는 사람, 그대에게, 너에게, you. 그리고 뭐라고? 내가 너를 사랑한다고. I love you. 한번 제가 먼저 해볼게요. 오글거리니까. Have I told you I love you? 어우, 이거 못하겠다. 자, 이렇게 됩니다. 근데 제가 여기 계속 빈칸을 남겨두죠. 여기다가 또 이제 표현에 조금 극대를 가져가기 위해서 우리가 ever이라는 부사를 쓰면 더 그 뜻이 조금 더 극대화돼요. 어떤 식으로? 한 번이라도. Have I ever told you? 하면 제가 한 번이라도 말한 적 있나요? 뭐 이렇게 되겠죠. 자, 이거는 제가 하고 따라하는 거 넘어갈게요. 못할 것 같아요. 그냥 <laughs> 여러분들이 알아서 하십시오. 그래서 이런 식으로도 이렇게 된다는 거. 자, 그 다음에 마지막입니다. 과거에 시작해서 또 다른 과거의 시점에 끝났는데 그 시간 사이에서 어떤 하나의 동사가, 몇 개의 동사가요? 하나의 동사가 시작했다 끝, 시작하고 끝, 시작하고 끝 반복할 때도 역시 현재 완료 쓴다 그랬죠? 자, 그러면은 조금 아까 1번의 경우에서는 어떤 한 동사 하나의 지속성이니까 3번과는 분명히 다른 성질이에요. 그럼 이번에는 결국 이 반복의 횟수가 중요한 거죠. 그러면 결국 주어가 몇 번이나 동사를 했습니까? 이런 식이 돼요. 결국 횟수를 말할 때는 여기다가 하얀색으로 쓸게요. 제 손에 하얀색이 있네요. 해볼게요. How many times? 따라 하셔야 돼요. 다시 한번요. How many times? 예. 그 다음에 역시 중요한 건 이게 길어졌다고 여기서 와르르 무너지면 안 됩니다. 현재 완료의 질문의 가장 그 기본 프레임인 have, 주어, pp는 여전히 살아 있어야 돼요. 노란 걸로 쓰겠습니다. Have, 주어, 그리고 이제 pp라고 쓸게요. 이렇게 되죠. 자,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지금까지 당신은 몇 명의 학생들을 가르쳐 왔습니까? 라는 거를 만약에 우리가 질문을 현재 완료를 사용해서 한다면 몇 명의 학생들이니까 그땐 how many times, 몇 번이 아닌 몇 명의 학생들. 그래서 여기 셀 수 있는 가산명사의 복수 형태가 들어가요. 그러면은 how many students 당신은 가르쳐 왔습니까? Have you taught? 제가 먼저 쭉 할 테니까 따라해 주세요. How many students have you taught? 다시 한번 해볼게요. How many students have you taught? 좋습니다. 자, 아니면 또 이런 질문도 만들 수 있어요. 지금까지 당신은 몇 대의 차를 가져왔습니까? 소유해 왔었습니까? 자, 몇 대의 차들 어떻게 하죠? 그렇죠. How many cars? 그 다음에 가지다, 소유하다, 나 차 있어 할 때 우리가 I have a car 쓰죠. 그럼 거기에 have란 동사를 아하, 단 과거 분사로. 그럼 have가 had가 되겠죠. 이 have랑 갖고 있다, 소유하다 have랑은 전혀 다릅니다. 얘는 조동사, 일반 동사. 이해가셨죠? 그럼 이렇게 돼요. How many cars have you had? 한번 해볼까요? 제가 먼저 할게요. How many cars have you had? 네, 이런 식이 돼요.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여러분의 이성한테 난 이런 질문을 왜 하는지 모르겠는데 이런 분들이 있어요. 지금까지 나 전에 몇 명의 여자를 혹은 남자를 만났니? 이런 게 궁금하신 분들도 당연히 계시겠죠? 그럼 좋아요. 영어로 한번 물어봅시다. 그러면은 만약에 내가 남자예요. 그럼 내 새로 만난 여자친구에게 너 지금까지 몇 명의 남자랑 데이트해왔니? 뭐 이렇게 할 수도 있겠죠. 이런 질문인데 웬만하면 하지 마시고요. 자, 그럼 몇 명의 남자들, 남자 영어로 man이죠. man의 복수형은 men's 아니에요. men이에요. 근데 이걸 조금 이렇게 하면 더 쉽겠네요. guys라고요. 자, 그 다음에 데이트하다는 말 그대로 데이트를 동사로 쓸 거고요. dated가 될 거예요. 제가 먼저 할게요. How many men 혹은 how many guys have you dated? 한번 따라해 보세요. 네, 잘하셨습니다. 그럼 이번은 반대로 본인이 여자예요. 내 남자친구가 그동안 나 전에 몇 명의 여자들을 만나왔는지 알고 싶어. 이거 모르면 잠이 안 올 것 같아. 그럼 이렇게 해야겠죠? 역시 woman의 과거는 women이 돼요. women 혹은 뭐 ladies. 뭐. 그럼 제가 먼저 합니다. 제가 하고 따라해 주세요. 여자분들. How many women have you dated? 좋습니다. 다시 한번 제가 먼저 하고 따라하겠습니다. How many women have you dated?
네, 잘 하셨습니다. 자, 오늘은 저희가 좀 짤막하게나마 지난번 현재 완료의 개념에 대해서 이해를 했다면 이번엔 그 이해한 것을 바탕으로 어떻게 회화에서 실전에서 사용할 수 있는지 그 질문들의 형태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고요. 다음 시간에도 조금 중급 수준의 영어 회화를 구사하시는 분들이 궁금해하실 사항을 갖고 다시 한번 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